여러분 안녕하세요. 쓸모있는 티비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진 속 미국 아저씨는요, 앤드류 할렘이라는 사람입니다. 미국에서는 백만장자 선생님이라는 별명으로 널리 알려진 아주 유명한 투자자예요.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었던 앤드류는 자신의 투자 노하우를 학생들, 그리고 그의 부모들, 그리고 동료 교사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었대요. 그리고 그들은 주식 공부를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해볼까 하는 마음에 시중에 나와 있는 주식 관련 책들을 구매를 해서 읽었는데 너무 어려웠다는 거죠. 그래서 앤드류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쉬운 주식책이 없을까? 그러던 차에 출판사의 한 편집자를 알게 되었고 그 편집자의 권유로 책을 쓰게 됩니다. 바로 그 책이 주식의 쓸모입니다. 그는 이십 대 주식 투자를 시작해서 삼십 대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에 은퇴를 했죠. 요즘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파이어족의 시초가 아닐까 합니다. 영어 교사 월급이 아무리 미국이라고 해도 고액 연봉은 아니었을 거예요. 월급에서 일정 부분을 투자했으니 큰손 투자자는 더더욱 아니었고요. 근데 어떻게 백만장자가 되고 사십 대에 은퇴를 할 수 있었을까요? 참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사십 대에 은퇴한 앤드류는 아내와 함께 세계 곳곳을 여행하며 여유롭고 행복한 일상을 누리고 있답니다. 참, 코로나 발발 이후에는 그것을 못하고 있겠네요. 또 때로는 강연과 방송 활동 등을 하며 제이의 인생을 활기차게 보내고도 있답니다. 너무너무 부러운 삶이네요. 자, 그럼 이쯤에서 그의 투자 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매달 천 달러씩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만 원 정도를 연평균 수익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펀드에 이십 년 동안 투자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펀드는 이자가 단리로 계산이 되는 게 아니고 복리로 계산이 된 겁니다. 그런 조건을 가진 펀드였기 때문에 매달 천 달러씩 투자를 하고 이십 년 뒤에 총 금액이 십일억 원 이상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정말로 매달 천 달러씩 이십 년을 연평균 수익 십이 퍼센트가 되는 상품에 투자를 하면 십일억이 될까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은 복리 계산기예요. 자, 초기 자금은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 이율이 십이 퍼센트. 이십 년 동안 투자를 하는 거니까 이십 년을 넣었어요. 매달 천 달러씩을 투자합니다. 그러면 총 얼마가 되느냐? 자, 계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그만치 구십팔만 구천이백오십오 달러가 되네요. 그럼 구십팔만 구천이백오십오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을 하면 어느 정도가 될까? 한번 환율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십일억 천만 원이 넘습니다. 백만장자 된 거 맞죠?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복리의 힘이고 복리의 마법입니다. 여러분 한번 도전하고 싶지 않으세요? 자, 그럼 앤드류 할렘이 그 투자한 펀드는 도대체 어떤 걸까? 저는 이것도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것은 바로 뱅가드 오백 인덱스 펀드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인덱스 펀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인덱스 펀드는 특정 지수, 예를 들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우존스 지수, 나스닥 지수, 우리나라로 치자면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이러한 지수들을 추종하는 상품이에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르면 그 펀드의 가격도 오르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가격이 내리면 그 펀드의 가격도 내립니다. 그런데 이 펀드는 일반 투자자가 매수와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펀드 매니저가 일반 투자자의 매수와 매도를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일반 주식과 다른 점은 가격이 장이 열리고 장이 끝날 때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아니라 그날 장이 마감되고 난 다음에 그날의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단타를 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상품이죠. 장기 투자를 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상품인 거예요. 앤드류가 투자한 뱅가드 오백 인덱스 펀드는 천구백칠십사 년 뱅가드 그룹을 설립한 존 보글이라는 세계적인 투자자가 세계 최초로 만든 인덱스 펀드입니다. 존 보글은 워렌 버핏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인물이에요. 그리고 세계 금융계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투자자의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철학 덕분에 월스트리트의 성인 세인트 존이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하네요.
뱅가드 오백 인덱스 펀드는 한때는 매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냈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을 부자로 만들어 주었다고 하네요. 저도 그 당시에 뱅가드 인덱스 펀드를 만났더라면 벌써 부자가 돼 있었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잠깐 이 표를 볼까요? 뱅가드 오백 인덱스 펀드의 지난 십 년간 평균 수익률은 십삼 점 사칠 퍼센트고요. 오 년간 평균 수익률은 십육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굉장하죠? 그러니 앤드류가 이십 년 이상을 장기 투자하는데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한 종목에 이십 년 이상을 장기 투자한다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거예요. 주가라는 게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습니다. 오르는 것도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완전 폭등 수준. 내릴 때는 또 지옥으로 확 떨어지듯이 폭락을 해버리죠. 그래서 주가가 막 오르면 수익 실현을 하고 싶어서 막 팔고 싶어져요. 그리고 또 주가가 막 내려가면 공포와 불안감에 패닉 바잉을 해버리게 되죠. 패닉 바잉을 하고 났는데 주가가 다시 슬슬 올라요. 그리고 또 다른 투자자들이 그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면 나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나도 사야겠다. 이러면서 또 높은 가격에 삽니다. 바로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아주 아주 흔하게 하는 실수죠. 어, 요즘 같은 하락장, 조정장에서는 그 불안감이 굉장히 고조되기 때문에 팔아버리기 딱 좋은 때입니다. 그런데 그 불안감과 공포를 이기고 이십 년을 장기 투자했기 때문에 복리의 힘에 의해서 굉장히 큰 돈을 수익으로 얻고 백만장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참, 매달 천 달러씩 이십 년을 투자하면 총 투자 금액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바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억 칠천만 원을 투자하고 이십 년 뒤에 십일억을 손에 쥐게 되는 거예요. 이자만 자그마치 팔억 이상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 드시지 않아요? 오늘은 앤드류 할렘이 쓴 주식의 쓸모 중에서 아주 적은 부분을 여러분과 공유했어요. 주식의 쓸모에는 이 부분 외에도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소비 습관을 가져야 하는지, 복리 혜택을 누리기 위한 장기 투자 전략은 어떠해야 하는지, 워렌 버핏도 강력하게 추천하는 인덱스 펀드에 대해서 더 많은 내용도 알려주고요. 일반 투자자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주식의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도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주식과 채권을 어떤 비율로 포트폴리오를 짜면 좋을지 또 알려주고 있고요. 인덱스 펀드와 그 다음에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바른 주식 투자, 그리고 진정한 부를 창출하기 위한 멘탈 잡기와 그 멘탈을 관리하기 위한 방법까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죠. 이 책은 작년 칠월에 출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십일 쇄를 찍었답니다. 많은 독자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저는 이 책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주고 넉넉한 노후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데 굉장히 좋은 친구가 되리라는 걸 믿습니다. 노후 준비뿐만이 아니더라도 자녀 학자금 준비를 위한 장기 투자 전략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거예요. 오늘은 앤드류 할렘을 백만장자로 만들어주고 사십 대에 은퇴할 수 있게 해준 뱅가드 인덱스 펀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티에프는 저도 지금 투자하고 있고요. 꽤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상품입니다. 열심히 준비할 테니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참! 책 구매를 어디에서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 아래에 있는 더보기에 서점 안내를 적어 놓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티에프 영상을 잘 만들어서 곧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